아, 오늘 어, 창세기를 읽어나가다 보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삶을 보면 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만한 선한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아들을 낳을 때는 하나님께서 두 아들 중에 누구를 선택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이삭은 쌍둥이를 낳은 후에 당연히 첫째인 에서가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 생각과는 다르게, 그리고 고대 근동의 문화와는 상, 상관없이 야곱을 선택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비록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했지만 큰 민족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에서의 족보가 나옵니다. 일 절에서 에서 곧 에돔 족보는 이러하니다, 이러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삼십육 장이 시작됩니다. 어, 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붉고 털이 많아서 어, 이름이 에서라고 이렇게 불려졌습니다. 붉은 에서는 다혈질이었고 그리고 장자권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장자권을 붉은 죽 한 그릇과 바꾸는 그런 우를 범하면서 별명이 에돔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할 때 에서의 족보가 아니더라도 정말 기록할 것이 많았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서의 족보를 자세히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모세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들려줄 이야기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에서가 누구를 만났고 어느 족속의 여인을 만났는지를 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녀들을 통해서 에서가 누구를 또 낳았는지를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 야곱은 어, 리브가가 자신에게 들려줬던 말씀을 기억하고 사촌 중에서 아내를 맞이합니다. 그런데 에서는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하죠.
야곱과는 다르게 에서는 가나안 땅의 여인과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에서의 결혼이 이삭과 리브가에게 근심거리가 되었는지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녀는 아무하고 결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내를 하란에서 찾았고, 그리고 리브가는 야곱의 아내를 하란에서 찾았습니다. 야곱과 에서는 한 가정에서 이삭과 리브가의 말씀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에서 또한 부모님이 선택해 주시는 사람을 아내로 맞이해야 된다라는 그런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서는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가나안 사람과 결혼하는 길을 선택하죠. 하나님이 부모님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 말씀해 주시지만 장자권을 가볍게 여겼듯이 부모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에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부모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던 그런 에서였지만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들의 이름을 하나님과 관련해서 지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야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엘리바스는 하나님이 정복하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르우엘은 하나님은 친구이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부스, 여우스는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들은 그런 에서였지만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통해서 들었던 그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에 자녀들의 이름을 하나님과 관련해서 지었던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듣고 자랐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는 그런 에서였지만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이스라엘 어, 가나안 땅에 있었지만 그 약속을 어, 에서는 경히 여깁니다. 그래서 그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과 상관없이 어, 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땅에 어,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그 자신이 선택한 땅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에서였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자신이 원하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 자기가 원하는 땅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떠나서 자기가 원하는 세일산에 거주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왕국을 만들어 가죠. 하나님의 말씀이 부모님을 통해서 에서에게 분명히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온 결과 어떻게 됩니까? 그의 신앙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니 자녀들 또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심지어 에서의 자녀들 중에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족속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말렉이 어떤 족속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르비딤에서 이스라엘의 배후를 쳤던 그런 민족입니다. 출애굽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쳤던 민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어, 말씀을 맺겠습니다. 에서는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어, 자랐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의 이름을 하나님은 친구이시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고백했었습니다.
어, 하지만 그의 고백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이었습니다. 그가 자녀들이 이름을 지은 것을 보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 그의 후손들을 보면 가슴 아프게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그런 민족으로 자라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어, 예배드리는 선일교회 한 분 한 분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어, 그대로 받아들여서 말씀에 합당한 열매를 어, 맺으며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는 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 떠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삶을 살아갈 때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위치에 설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항상 기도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쁨 가운데 우리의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